최근 희망퇴직을 하신 분의 질문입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ETF인 나스닥100, S&P500 그리고 미국 배당다우존스 중에 은퇴 전과 은퇴 후 상황에 따라 어느 종목에 투자하면 좋을지라고 문의하셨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장기 우상향하고 있는 지수 추종형 ETF에 투자한다는 가정하에서 급여소득이 있고 매월 정액 적립식 매수하며 투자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변동성이 높은 ETF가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은퇴 후 상황으로 소득이 없으므로 생활비를 위하여 매월 또는 매년 정액 인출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분배금이 많고 변동성이 낮은 ETF가 더 유리합니다. 미국 주식시장에서는 각 종목에 ticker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나스닥 100의 ticker는 QQQ, S&P 500의 ticker는 SPY, VOO, 그리고 미국 배당다우존스의 ticker는 SCHD입니다. 자, 그럼 QQQ, SPY, SCHD의 차이를 알아볼까요? 일반적으로 변동성은 높지만 이 변동성을 이용하여 좀 더 높은 수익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이 투자하고 있는 종목이 QQQ이고요. 변동성은 조금 있지만 미국 시장 전체에 투자하며 안정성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투자하고 있는 종목이 SPY입니다. 그리고 배당금도 받으며 주가도 함께 성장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투자하는 종목이 배당 성장주의 대표인 SCHD라고 합니다. 2012년 이후 가장 많이 폭락한 비율, 즉 max drawdown이 심한 종목은 QQQ였고 SCHD가 가장 적게 떨어졌네요. 이렇게 변동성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평균 배당해주는 분배금은 QQQ가 0.6%, SPY는 1.16%, SCHD는 3.31%로 차이가 크게 납니다. CAGR이라는 2012년 이후 연간 평균 수익률을 보면 변동성이 높았던 QQQ가 19% 이상으로 수익률이 가장 높았습니다. 다음의 비교 차트는 ETF들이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이 어느 정도 중복되고 있는지를 표시한 것입니다. 미국 기술주 중심으로 100개 기업에 투자하고 있는 QQQ와 미국 전체 시장에서 상위 500개 기업에 투자하고 있는 SPY의 중복 비율이 46%나 됩니다. 거의 절반이 중복되죠.
이러한 중복으로 QQQ와 SPY의 변동성에서는 차이가 있지만 주가의 방향은 늘 거의 유사했던 이유입니다. 그렇지만 SCHD는 SPY, QQQ와 중복률이 7에서 8%밖에 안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많은 분들이 자산의 상관성이 낮은 분산 투자를 위해 SCHD와 섞어 투자해야 한다고 하는 이유입니다. 2012년 이후 세 종목의 그래프입니다. QQQ와 SPY는 변동의 차이만 있고 거의 유사하게 보이는 그래프이고 SCHD는 변동성이 가장 낮아 보입니다. 그럼 이러한 장기 우상향하고 있는 ETF에 투자한다는 조건 하에 매월 정액 매수, 즉 월 적립식 투자를 꾸준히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변동성이 높은 ETF가 더 유리합니다. High risk, high return이죠. 왜 그런지 살펴볼까요? 다음은 변동성 차이에 따라 정액 매수 시 수익률 변화의 이해를 돕기 위하여 다소 극단적인 사례입니다. 좌측의 그래프를 보면 1만원에서 매 차수마다 250원씩 꾸준히 상승하여 최종 1만 1천원, 결국 10% 상승하는 그래프입니다. 변동성은 매우 낮습니다. 우측의 그래프는 1만원에서 시작하여 최종 1만 1천원이 되는 것은 좌측과 동일하지만 7천원으로 떨어지고 5천원까지 떨어지다가 8천원, 1만 1천원으로 회복되는 그래프입니다. 변동성이 매우 높네요. 이렇게 변동성의 차이가 있는 두 그래프에서 매 차수마다 1천만 원으로 정액 매수하면 좌측에서는 가격이 계속 올라감으로써 1만 원일 때는 1000주를 매수할 수 있었지만 주가가 1만 500원일 경우 952주로 매수할 수 있는 수량이 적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우측에서는 가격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매수할 수 있는 수량이 점점 더 많아지죠. 예를 들면 1만 원일 때에는 1000주 매수할 수 있지만 5,000원일 때는 2000주나 매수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최종 1만 1천원이 된 시점을 비교해보면 변동성이 낮을 때에는 총 매수한 누적 수량이 4,700주였지만 변동성이 높을 때에는 총 매수한 누적 수량이 6,500주로 더 많습니다. 약 1,800주나 차이가 납니다.
이번에는 누적 자산 가치를 비교해보면 투자금은 양쪽 모두 5천만 원 투자했지만 변동성이 낮을 때에는 약 5,250만 원이 되었지만 변동성이 높을 때에는 약 7,250만 원이 되었습니다. 상당히 차이가 나죠? 이러한 이유로 장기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시점에는 주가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꾸준히 사서 모아가라고 하는 이유입니다. 즉, 주가가 떨어지면 바겐세일 기간이라고 좋아하는 이유죠. 그럼 이번에는 경제적 자립 후 또는 은퇴 후 수입이 없기 때문에 투자 중인 ETF 자산에서 매월 또는 매년 꾸준히 정액 인출해야 하는 시점에서는 분배금이 많고 변동성은 낮은 ETF가 더 유리한 이유를 볼까요? 다음에서 비교는 1억 원 투자 중 매년 500만 원 인출, 즉 5%를 인출하는 시나리오입니다. 분배금은 3.4%로 동일하지만 변동성이 낮은 경우와 높은 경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인출하는 시점이므로 분배금에서 부족한 금액은 보유한 ETF의 일부를 팔아서 현금화하여 500만 원을 인출해야 합니다. 이렇게 비교해 보면 위 아래 도표의 주가는 1만 원에서 시작하여 1만 1천 원으로 10% 상승하는 것은 동일하지만 위쪽의 변동성이 낮을 때 주가는 1만 원에서 7천 원까지 하락하다가 상승하는 도표이고요. 아래쪽의 변동성 높을 때 주가는 1만 원에서 5천 원까지 하락하다가 상승하는 도표입니다. 5년차의 자산 결과는 변동성이 낮을 때에 9,700만 원, 변동성이 높을 때에는 9,100만 원이 되었습니다. 즉, 변동성이 낮을 때의 자산이 조금 더 많았습니다. 인출하는 시점에는 변동성이 낮은 종목에 투자하는 이유입니다. 자, 이번에는 변동성은 동일하지만 분배금이 3.4%와 1.1%일 경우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5년차의 자산 결과는 분배금이 높을 때에는 9,700만 원, 분배금이 낮을 때에는 8,700만 원이 되었습니다. 즉, 분배금이 높을 때 자산이 약 1천만 원이나 더 많았습니다. 인출하는 시점에는 분배금이 높은 종목에 투자하는 이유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SCHD처럼 변동성은 낮고 분배율이 3.4%일 경우와 SPY처럼 변동성은 좀 더 높고 분배율이 1.5%일 경우로 비교해 볼까요? 5년차의 자산 결과는 변동성이 낮고 분배금이 높을 때에는 9,700만원, 변동성이 높고 분배금이 낮을 때에는 8,200만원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변동성이 낮고 분배금이 높을 때 자산이 1,500만원이나 더 많았습니다. 그러한 이유로 인출하는 시점에는 변동성이 낮고 분배금이 높은 종목에 투자하는 것이 유리한 이유입니다. 따라서 각자의 상황, 경제적 자립 전후에 따라 매월 매수하며 투자 중인지 아니면 매월 또는 매년 인출하며 생활해야 하는 상황인지에 따라 변동성과 분배금을 고려하여 현명하게 현명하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